끓는 물에 푹 익히지 않고 살짝 서리켜 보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나무꼬지에서 잘 빠지지 않을 정도의 따뜻한 물에서 어느 정도 괜찮은 상태의 감자를 샐러드로 같이 합쳐 볼 것이에요. 크래미와 함께. 네, 보통 크래미라고 하는데 편의점에서 팔 때는, 구매할 때에는 킹크랩? 이라는 게살, 맛살 종류, 그러니까 무엇이라고 말해야 될지 표현은 못하겠지만, 日本語話してても、魚に、紙까지, 그것을 잘 보관해 두었다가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오양맛살?